제 와이프가 차에서 안 자요, 절대. 연애할 때부터 그 어떤 차에서도 잠을 안 자더라고요. 저 별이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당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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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당당당당당.
카니발 대신 20만 킬로가 넘은 중고 S클래스 흑구를 구입한 정사장. 정비와 신형 튜닝, 새차 만들기를 모두 마치고 테일 램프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정사장은 연비 측정 겸 흑구 주행 리뷰를 떠나는데 과연 흑구의 운명은? 이코노미 가격으로 퍼스트 클래스를. 안녕하세요, 야너두 정사장입니다. 엄청나게 늦은 S350D 흑구의 주행 리뷰, 연비 측정까지 묶어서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보너스 카드를 깎아주세요. 카드가 없으시 카드를 조회 중입니다. 잠시만 연료 주입구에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
일단 출발 전 기름을 목구멍까지 넣어줍니다.
주유를 시작합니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기 노즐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으신 후 영수증을 받아주세요.
이 정도면 됐잖아요.
음.
<laughs> 뭐, 나 저거 별로 아름답지 못한데? 자, W222 S350D 흑구의 주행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왜 Let's go가 좋다고 하시는 거지?
좋잖아요. 되게 흥겹잖아요.
난 모르겠는데.
Yo, let's go! A8 60TDI랑 이 녀석이랑 비교를 하면 당연히 60TDI가 훨씬 좋습니다. 악셀링이라든지 엔진 소리, 그 있잖아요. 핸들 딱 감아 제끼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악셀을 밟았을 때 주는 그 감성, 확실히 기통이 깡패기 때문에 CC랑 8기통 디젤인 60TDI가 훨씬 훌륭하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형 벤츠 신형 직렬 6기통 엔진이 아니고 V6 엔진이잖아요. 사골 엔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력 또한 이게 260마력인가 250마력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충분히 일반적인 영역에서는 아주 훌륭한 힘인데, 이제 A8 60TDI나 A7 55TDI 그리고 640D 같은 그런 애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좀 많이 떨어지죠. 그 악셀을 밟았을 때 주는 그 감동, 감성이 확실히 떨어집니다. 근데 이게 또 다르게 생각하면 제가 패밀리카로 이거를 쓰고 있잖아요, 차를. 왜냐하면 애기들 막 안고 막 쫓아다니고 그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이제 집에 갈 때나 이동을 할 때 이렇게 쉬는 거죠, 앉아서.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 흑구의 출력은 훌륭한 편이다. 왜냐면 얘가 걔네들 지금 백만돌이나 뭐 조스에 비해서 약한 거지, 일반적인 차량하고 비교했을 때는 그래도 약간 센 편이거든요. 이 스포츠 모드를 놓으면은 진짜 잘 나가요, 얘도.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백만돌이나 그러니까 아우디 디젤 걔네가 힘이 너무 좋아. 그리고 거칠어요. 약간 세팅이 좀 거칠게 된 것 같아요, 그 ZF 8단 미션이. 그래서 와이프가 되게 싫어했어요. 멀미 난다고 막 얘네 타면 이상하게. 근데 조스를 제일 만족했거든요, 와이프는. 너무 부드럽다고. 얘는 미션이 거칠지도 않고 부드럽지도 않아요. 약간 멍청하다 그래야 되나? 벤츠 카페를 막 sorting을 해봤더니 다 그래. 다 이 S클래스 7단 미션을 가지신 분들은 다 불만을 가지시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흑구 같은 경우에는 2단에서 3단인데 어떤 분은 3단에서 4단, 어떤 분은 4단에서 5단, 그렇게 다 다릅니다. 근데 얘가 확실히 미션 오일을 갈고 diff 오일 갈고 나서 그게 많이 좋아졌어요. 미션 변속은 아무래도 BMW가 최고인 것 같아요. 그 흑자 지금 6단 ZF 미션하고 조스 8단 미션이 전 너무 너무 좋았어요, 확실히. 결국에 주행 감성은 얘가 여태까지 야너두에 나왔던 제 차들 중에서는 그렇게 뛰어난 편이 아닌 거거든요. 근데 이게 차라는 게 미친놈처럼 달리고 막 즐거운 운전의 즐거움, 형이 항상 강조하는 그것 때문에만을 타는 거는 또 아니잖아요. 얘는 일단 서스가 A8이나 그런 애들하고 비교했을 때 상당히 부드러워요. 부드러운 세팅으로 돼 있어요. 두둥실. 그리고 또 이제 신기한 게 얘가 차음 글라스가 안 들어간 거를 몰랐었거든요, 저는. S500이 이제 막 차음 글라스에 자외선 차단 글라스에 막 그런 좋은 유리가 들어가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되게 조용해요. 고속도로에서 막 100km, 80km 달렸을 때 오, 상당히 조용해요.
네, 나는 그거야. 내가 디젤 차를 좋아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디젤 특유의 소리하고 진동이잖아.
네.
뭐 idling 때도 마찬가지고, 뭐 주행할 때도 그 악셀 밟았을 때 좀 거친 느낌?
네.
근데 얘는 네가 뭐랬던 디젤 차들하고 얘는 확실히 다른 것 같아. 주행을 할 때는 이게 디젤인지 가솔린인지 모르겠더라고. 그 정도로 정숙하다.
제가 약간 얘를 패밀리카로 선택한 게 나도 편하고 가족들도 편하고, 제 와이프가 차에서 안 자요, 절대. 연애할 때부터 그 어떤 차에서도 잠을 안 자더라고요. 약간 그런 신조? 운전자가 깨어나 있는데 옆에서 자고 있는 게 말이 되냐, 뭐 그런 약간의 그런 고지식한 신조? 그런 게 있어서 안 자거든요. 한 번도 잔 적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 흑구의 저 회장석에서 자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게 일단 착좌감이 편해요. 의자가 확실히. 그 어떤 차들 뭐 이것저것 제가 많이 타진 않았지만 이 의자의 딱 느낌이 너무 편해요. 그리고 우리 저 앞에 저 보닛의 저 삼각별, 제가 이 흑구를 세차를 아무리 안 해도 저 별은 땄거든요. 이 햇빛에 반짝반짝반짝 할 때마다 이제 당신은 벤츠오나입니다. <laughs> 잠깐, 당신은 벤츠오나입니다. 컵 없어요? 컵이 있어야 이게 사는데. 당신, 아무튼 그걸 느끼게 해준다. 그걸로써도 충분히 이 차는 가치가 있다. 그리고 또 안전하잖아요. 이거 튜닝할 때 보면 앞에 그 알루미늄 벽 따고, 진짜 전 그걸 보고 제일 감동한 것 같아요. 아, 이게 패밀리카구나. 이게 사고라는 게 내가 조심한다고 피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누가 갑자기 뒤에서 받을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상황에서도 이 흑구는 우리 가족을 지켜줄 수 있겠구나. 딱 그 점에서 아주 훌륭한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지금 연비 측정 중인데 연비도 나쁘지 않죠. 연비도 나쁘지 않고 수리비도 아직 뭐 제대로, 수리비도 확실히 6기통 디젤이다 보니까 딱 그 수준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 감성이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허세. A8 그 100만 도리를 타고 다닐 때 이게 어떤 느낌이었냐면 60TDI였잖아요. 끝판왕. 아우디 디젤의 어떻게 보면 양산형 끝판왕이면서 그 플래그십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막 설명해야 돼. 막 야, 이거는 60TDI고 8기통의 디젤이고 막 엄청난 차야, 이거 풀옵션이야, 막 설명해야 되는데, 얘는 어떻게 보면 S클래스의 깡통이잖아요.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S클래스야 그냥. 이 점이 또 강력한 허세. 그러니까 이게 현실이잖아요, 우리나라에서. 7 시리즈 A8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A8이 훨씬, 아까 시작에 얘기한 것처럼 A8이 훨씬 주행이나 그런 거는 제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7 시리즈가 엄청 좋을 것 같아. 타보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와이프도 조스가 제일 좋다 그랬어요, 승차감이. 야, 그럼 도대체 7 시리즈는 얼마나 좋을까. 자, 그런데 그럼에도 A8이나 7 시리즈의 숙명이죠. 이게 남들이 봤을 땐 그래도 S야. 걔네들은 막 설명해야 돼요. 야, 이게 뭐 뭐고 뭐고, 플래그십이고 막 그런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얘는 그런 게 전혀 필요 없다. 그냥 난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 멋진 허세. 뭐 이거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별 얘기만 할게요. 저거 보세요. 이제 보이나요? 화면에 담기나 저게?
안 당겨.
이런 터널을 지나갈 때 뽕이 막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죠. 저 별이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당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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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당당당당당.
이 두둥실하면서 이러고 편하게 가는 거죠. 저 별을 가끔 보면서 난 벤츠 오너구나 느끼면서 이 ambient light 딱 보면서 만족도가 상당히 높죠. 그래서
이 카메라에 담기는 모습도 멋있긴 하다. 스포츠 모드 때는 어때?
이게 또 잘 만들었다고 느낀 게 이게 스포츠 모드를 제가 잘 안 놓는데 왜 안 놓냐면 <laughs> 스포츠 모드를 놓으면 서스랑 이제 이게 여기 powertrain 쪽 이렇게 두 개를 따로 놓게 돼 있거든요. 서스 딱 넣으면 느낌이 상당히 좋아요, 진짜. 저 와이프는 스포츠 모드가 더 낫대요. 그냥 제가 스포츠 모드라고 얘기 안 하고 이게 좀 바뀌어 이러면서 하면 딱 알더라고요. 누르면 알더라고요, 제 와이프도. 누르면 이게 확실히 약간 BMW 냄새가 나요. 그렇다고 뭐 막 6그란처럼 막 미친 듯이 막 그런 건 아니어도 5 시리즈 정도는 될 것 같은데, 뭔가 단단해지면서 이렇게 커브를 막 틀 때 있잖아요. 그때 확실히 안정감이 확 올라가고, 그리고 이 powertrain 쪽도 시원하게 나가요. 되게. 이게 제가 A860 TDI를 안 타봤었다면 뭐 만족했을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출력이면은 오, 되게 센데? 이랬을 정도의 힘인데, 제가 왜 이걸 안 놓고 다니냐면 자꾸 400D가 생각나더라고요. 이 S400D, 450D가 그 직렬 6기통에 이제 300마력이 좀 넘는 엔진인데, 이제 걔네가 딱 그 조스랑 A7 55TDI 정도의 스펙이거든요. 그럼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럼 또 이제 막 기변병 막 올 것 같아서 스포츠 모드를 놓지는 않습니다. 한마디로 결론은 패밀리카로는 얘 거의 고정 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그 120D나 뭐 이제 제가 돈을 많이 벌면 다른 차를 살 텐데,
SQ8.
그렇죠. 그거 그런 거 SQ8이 너무 갖고 싶은데 아직 감가가 안 돼서 <laughs> 살 수가 없어요.
아우디 forever!
어떻습니까? 아주 짧게
미션 반응은 되게 똑똑한 것 같아.
스포츠 모드에서요? 여기서 지금 밟아봐요. 너 한번. 저 바로 shift down.
미션 반응은 똑똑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엔진이 힘을 낸 다음에 차를 끌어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그 차가 너무 무거워서 그런지 이 큰 차를 몰기엔 엔진이 좀 작은 느낌?
그렇죠.
이 덩치를 몰기에는 이 엔진이 좀 작으니까 얘가 좀 힘들어. 그러니까 한번 숨을 고르고 왕 이게 되는 것 같아.
원래 이게 중량을 칠 때도 복압을 넣고 쳐야 됩니다.
하체는 어떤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였을 때.
그냥 막연하게 생각했을 때는 일단 이게 차가 크니까 좀 이게 차선을 빠르게 변경을 했을 때 차선을 들어선 다음에 얘가 살짝 헤맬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예.
근데 아까 차선을 바꾸고 다시 차선을 타면서 가는 그 순간에가 그런 불편한 거동 없이 쭉 나가지더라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큰 차 대비 핸들링이 인상적이다. 빠르게 차선을 바꿨을 때 이 뒤뚱거리지 않고 헤매지 않고 자세를 잡고 쫙 나가지는구나. 얘는 전반적으로가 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아까 스포츠 모드가 어쩌고 저쩌고 했지만 결국엔 그 고급스러움 안에 다 있어. 그런 느낌들이.
그치. 힘이 없는 게 그냥 부드럽다고 느낄 정도로 또 고급스럽죠. 그러면 이제 막 이제 드는 생각은 갑자기 7 시리즈 있잖아요. 저는 7 시리즈가 너무 궁금해요. 어떤 차일까? 흑구는 패밀리카로서는 모든 게 완벽하지만 딱 하나 좀 아쉬운 게 나의 재미는 좀, 그러니까 제가 120D 흑자를 사고 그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왠지 7 시리즈는 모든 걸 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벤츠와 비교만 하지 않는다면.
아, 그게 제일 크긴 하네요.
기대가 되긴 돼. 궁금하긴 해. 7 시리즈가 어떨지는. 콧구멍을 너무 크게 했어.
아, 난 그거 멋있던데, 콧구멍 크게 한 거. 나중에 사야겠다.
난 페리 전이 난 것 같아.
저는 콧구멍 큰 거야.
난 콧구멍 작은 거.
왕 콧구멍.
3시간 10분 동안 총 242km를 주행했고 연비는 리터당 16.1km가 찍혔습니다.
0.3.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종이
여기 뜨거.
실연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잡아당기지 마세요.
242km를 주행했고 16.353리터를 다시 넣었습니다. 그럼 리터당 14.798km의 연비가 나옵니다. long body에 20인치 휠을 낀 것을 감안하면 상당히 괜찮은 연비입니다. 대략 가솔린 아반떼가 고속주행을 하면 유류비가 둘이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럼 같은 기름값이 아닙니다. 아반떼 기름값으로 정숙성, 편안함, 안전함, 하차감까지 쓴 돈은 같은데 얻은 가치는 엄청나게 차이납니다. 전문용어로 개꿀입니다. 일반석 가격으로 1등석을 누릴 수 있는 멋진 흑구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